I can't keep my heart in one piece. Stay high for a minute. Tongue tied, I don't wanna go home. You and I under linen. Bone
그 앞에 있는 게 렉서스 카자흐스탄 카자흐어로 된 광고판인데 저거 몽골이랑 비슷해요. 텐 아론찔 텐 찔 찔 몽골어도 찔이거든요. 아니 왠지 모르겠지만 제 가방이 겁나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 멍멍이다. 네, 바로 가방 찾고 나가고 있고요. 네, 네. 숙소 가기 전에 동사무소 가서 납세자 번호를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어머, 되게 하얗다.
방금 이 사람이
뭐 내일이나 월요일에 받으면 되죠. 날씨도 좋은데 걸어가. 일단 저는 동사무소 들렸다가 날도 좋고 길도 이쁘고 천천히 걸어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 정말 좋다.
not part. So used to chasing falling stars. Love's not supposed to be paper thin. So if I stay here, don't rip me apart.
아, 뭘 미로야 미로. 씨. 14. 여기야? 아, 여기구나.
아, спасибо.
문 열어놨구나. 아, 아우. 오, 우비까지 해놨어? 비가 오나? 아, 좋네, 예쁘네. 일단 전화를 살리고 여기 왔으니까 별다방에 갔다가 그리고 저녁을 뭘 먹을까? 여기 저번에 그 숙소 있었던 데라 그런지 편하네, 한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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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날씨 좋아. 날씨 딱 좋아. 아, 덥다, 씨. 야, 어떻게 한 달 반 만에 이렇게 풍경이 샥 바뀌냐. 하긴 뭐 몽골도 바뀌려면 금방 바뀌긴 하는데, 그젠가 아스타나 눈 왔다고 그러더라? 후배가 오늘 아침에 눈 왔어요 동영상 보내주는데 내가 여기도 오늘 눈 왔어 그랬더니 역시 형은 이해할 줄 알았어요. <laughs> 이 동네도 스타벅스 입장하려면 맥북이 필수인가요?
그리고 이제
그래도 HP 한 대, 삼성 거도 한 대 있고, 그래도 맥북이 대세입니다. 이건 뭐야?
여기는 두타르에서 동아시아 주방이라고 돼 있어요.
아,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거구나.
화덕이 있어서 빵은 개런티가 될 거예요.
동아시. 그래, 먹어봐. 그렇지. 빵 냄새 좋다.
응. 아니요.
야, 거의 안 된 거야?
네.
어.
어우, 막 좋네. 탱탱하고. 아, 9시 좀 넘어서 나왔습니다. 10시 약속인데 뭐 아침도 해결할 겸 해서 조금 일찍 나왔는데, 아, 뭐 자도 피곤하네. 자도 피곤해. 근데 아, 날씨 딱 좋습니다. 이제 몽골도 좀 있으면 날씨가 좀 좋아지겠죠. 오우, 눈부셔. 오면은 열심히 해야지. 물론 열심히 할 거지만 뭐 이제 마음을 먹고 왔는데, 막상 왔더니 아, 이게 일단 언어 문제가 제일 크긴 하네요. 확실히 되게 뭐가 좀 불편하고 뭔가, 아, 뭐 물론 저 혼자 다니는 게 아니라서 많이 불편하진 않은데, 아, 답답하죠. 그러고 보면은 제가 몽골에 처음 갈 때도 몽골어를 뭐 조금 배우고 들어가긴 했지만 뭐 잘 못하는 건 마찬가지였긴 했는데 정말 <laughs> 용감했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그때로 가면 혼자서, 그러니까 지금이야 동업하는 친구도 있어서 그냥 믿고 의지할 만한데, 야, 그때는 정말 그냥 진짜 혼자 무작정 막 다 추진한 거였거든요. 뭐 물론 그만큼 한국어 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런저런 도움을 많이 받긴 했지만 참 용감했네, 용감했어. 아침을 어떻게 해결하나. 아, 그리고 여기는 원래 맥도날드였었는데요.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일단 라이센스가 취소된 상황입니다. 이제 뭐 여기 M은 비슷하게 해놨는데 딱히 브랜드는 없고 우리 지금 영업 중입니다 라고만 써놨다고 하네요. 아저씨 술 취했나?
그런 거
야, 뒤에 산 멋있다. 저기 여름에도 저 정도로 눈이 유지가 돼? 그러진 않지. 좀 더 높겠지?
확 줄었어요.
야, view 죽인다.
10, 11관. 보이네.
해야 돼? 일단 국제관광여행 엑스포에 왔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하는 사업이 총 4가지인데 그중 2가지, 뭐 3가지로 볼 수도 있고요. 여행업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정보 좀 얻고 할까 해서 일단 왔습니다. 일단 국제관광박람회라 그런지 다른 타국 이제 전시관들이 좀 있네요. 카자흐 관광객들을 유치하려고 이제 부스를 만든 거겠죠. 근데 저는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그쪽은 관심이 없고, 제가 당연히.
Отлично. Тогда we 가짜 맞으면 맞다. 이쪽으로 왔구나.
이렇게 안 나와 있네. 부천, 차병원, 분당 서울대병원.
medical 쪽으로 되는데?
그러겠지. 그러니까 강남에 빌딩을 사지. 이제 탈세 문제랑 막 이런 것 때문에 말이 많았는데. 예, 점심 먹고 동사무소 갔다가 행사 있어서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왔는데 여기가 5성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시설 정말 낡았고 화장실이 정말 쓰레기예요, 쓰레기. 아, 혹시 알마티 오시면은 인터컨티넨탈은 절대 오지 마세요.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없다.
CI가 들어가도 나쁠 것 같진 않은데. 얘는 그 우씨.
그러네. 우시라고 돼 있네. 우시 세트.
요거 여기서 골라서 타는 거고요.
그래. 자, 저는 날씨도 따뜻하고 몽골 계좌도 만든 기념으로 킥보드를 타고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얼마야? 1분에 100에다가 37텐게 65% 남았다고? 아, 이게 이렇게 다 찍어보는 거야?
네.
96%. 배터리, 야, 좋다. 스타트. 서버에서 거부됐다는데?
네, 저도요. 이제신님 빠까지는 거나 지옥
Decline due to the frequency limit. 야씨, 어렵게 카드 등록했는데 안 되는 거야? 82%. 스타트. 안 돼.
안 돼요, 저도 안 돼요.
Decline due to the frequency limit이래. 아, 나도 한번 타보려고 했더니 지금 계좌 만든 지가 얼마 안 돼서 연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버스로.
이제 저녁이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방금 그 술을 한잔 할까 해서 마트에 갔다 왔더니 9시 이후에는 <laughs> 술을 안 판다고 하네요. 이건 좀 몽골이 낫던 것 같아요. 몽골은 그래도 12시까지인데 9시라니 너무 좀 이르긴 한데, 제가 오늘 낮에 일을 보고 다녔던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에서 무슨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 대충 파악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 두 개죠. 제가 현재 몽골에서도 모 대형병원의 지사장 뭐 좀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뭐 제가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작년에는 좀 그렇게 했습니다만 올해는 조금 손을 뗐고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의료관광 쪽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현지 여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관광객은 몽골이 훨씬 많습니다. 몽골이 현재 뭐 한 10만 명 정도 연간 한국 관광객이 오고 있고, 뭐 이제 그러니까 카자흐스탄은 뭐 2, 3만 명, 물론 이제 출장자 포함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숫자죠. 거의 뭐 5배가 차이 나는데, 몽골도 제가 들어가고 나서 몇 년 뒤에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름 기대하는 거는 이제 한국 분들 안 가보신 데 없잖아요. 그러다 한 2, 3년 뒤에 카자흐스탄에 대한 여행 수요가 폭발하기를 기대하며 먼저 자리를 잡고 있으려는 목적으로 여행사를 하고 있고요. 이 두 개뿐만이 아니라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제가 밝힐 수는 없는 아이템들이고, 하나는 역시 바로 시작하고 있는 아이템이고, 아까 여행사도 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바로 시작할 아이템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천천히 조금 봐야 되는, 몽골에서 하고 있는 사업 그대로 가져올 건데 그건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총 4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하냐 뭐 하실 분도 계시지만, 어쨌거나 그 성공이라는 거는 확률 곱하기 실행 횟수인데 성공 확률 곱하기 실행 횟수라고들 많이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걸 연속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 번에 될 때 밀고 밀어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마침 여기도 괜찮은 사업 파트너가 있으니까 혼자 하면 그렇게 못하죠. 어쨌든 현지에서 도와주는 이제 파트너가 있고 해서 둘이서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는 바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두 가지는 조금 시일을 두는 거니까 어쨌거나 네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건 아니고, 전체적으로 조금 확률 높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고 왔습니다. 저는 10%짜리 10개 하느니, 예를 들면 지금 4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확률이 50%인 거 뭐 하나 정도, 30%인 거 하나 정도, 나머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물론 이게 이제 확률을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독립실행입니다. 그래서 50%짜리가 하나가 실패했다고 해서 나머지 50% 중에서 성공할 거다, 뭐 이건 아닙니다. 저 완전히 독립실행이기 때문에 뭐 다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좀 쉬고, 이제 이틀 지났습니다. 이틀 지났는데 너무 힘드네요. 시차 적응도 안 됐고 잠도 잘 못 자서 그런 거고, 좀 쉬고 이제 주말에는 조금 교외로 나가서 조금 이제 다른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드리려고 가는 건 아니고 제 이제 사업 아이템 때문에 가는 건데 어쨌든 조금 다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